안녕하세요. 더호텔 중개법인 나태현 본부장입니다. 지점장님과 또 새로 오신 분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더호텔 중개법인 문지윤 실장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수협지점장 김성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앞서 영상에 보셨다시피 기존에 이제 사업성을 가지고 또 경험이 있으셨, 있으셨던 분의 이제 매수 사례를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 사실 대부분에 좀 해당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이 숙박업 경험이 이제 좀 전무하시고 전업주부였지만 이제 또 이제 투자 경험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셨고, 그분이 이번에 숙박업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또 저희가 수원에 이제 영화동에 위치한 모텔을 매매를 하게 되셨는데, 오늘 한번 그 매매 사례를 가지고 대출이 어떻게 발생을 했고 또 어떻게 이제 운영을 하시고 이제 리모델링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이런 간단한 내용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오늘 이 탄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음. 네.
부장님, 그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 전업주부였지만 뭐 물론 이제 부동산 투자 경험이나 뭐 경매라든지 조금 뭐 경험이 있으셨는데 숙박업 경험도 없고 이런 부분에서 이 수원 모텔을 매매하실 때 좀 뭐 대출 실행이나 이런 게 좀 어떻게 가능을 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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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이분 같은 경우는 상가하고 오피스텔 한 네다섯 채를 가지고 계셨어요.
음,
근데 이런 월세를 받다 보니까 더 현금 흐름이 좀 목마르셨나 봐요.
음,
그래서 그 유튜브 같은 데서 이제 활성화돼 있는 그런 강연하는 데 있잖아요.
네,
그런 데를 통해서 이제 숙박시설이 현금 흐름이 좋다라는 거를 듣고선 이제 더호텔을 통해서 소개를 받은 것 같아요.
네,
저희한테 이제 대출이 접수됐을 때 사시는 물건이 약간 노후화도 됐기도 했고 매도자분이 약간 연로하시는 분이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매출이 안 떴단 말이에요.
맞아요,
어, 그래서 이분이 약간 싸게 사는, 왜냐면 감정가가 제 당시에 십칠억 정도 형성된 걸로 알고 있는데 사는 거는 십사억 육천, 칠천 그 정도 선에서 샀단 말이에요.
음, 맞, 맞아요, 맞아요.
매도자의 매출도 안 나오고 사시는 분의 그 숙박시설 운영 그 능력도 검증이 안 된 상황에서 노후화된 건물을 사셔서 과연 할 수 있을까라는 퀘스천이 있었는데, 그래서 다른 그런 기타 소득 부분이나 이런 걸로 저희가 심의를 통과했던 사-, 네, 그런 물건입니다.
음, 음, 어, 이 올 한 해에 봤을 때 수원에 전반적으로 실거래가 좀 굉장히 많았었어요.
맞습니다.
뭐 수원의 hot place, 뭐 행리단길부터 해서 뭐 팔달문 인근에도 많이 거래가 이루어졌고, 뭐 이제 인기가 많았던 좀 지역이었는데 또 저희의 이제 중개로 잘 풀어내가지고 더호텔의 이제 소스와 데이터로 좋은 물건을 접수를 해서 또 이제 지점장님께 의뢰를 드리고 잘 이렇게 매칭이 됐던 케이스였는데, 당연히 이제 리모델링도 들어가잖아요.
네.
좀 많이, 네, 많이 낙후가 됐었는데 사억 정도에 플러스 하면은 거의 십팔억 칠천 가까이.
네, 한 사억 정도 들어간 거예요. 칠천, 네.
그러면 대출 한도가 어느 정도까지 나갔었죠?
그러니까 사실상 감정가는 높았지만 매매가 자체가 십사억 칠천으로 낮았단 말이에요.
네네. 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감정가와 매매가 중에서 낮은 금액으로 저희가 구십 퍼센트를 지원해주고 매입 금액과 공사비, 그러니까 총 사업비에서 팔십 퍼센트에서 낮은 금액으로 하는데 그때 당시에 십사억 칠천에 구십 퍼센트가 가장 보수적인 금액이어서 십삼억 이천으로 대출을 예, 지원했던 건입니다.
그렇죠. 네. 네. 십삼억 이천. 그러면은 약 거의 십팔억 칠천 총 사업비까지 포함해서 부대 비용을 제외하고 거의 오억 원에 그렇게 이제 매수를 하셨던 그런 물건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았고.
네. 오억 정도, 예, 맞습니다. 음. 그리고 이 물건이 좋았던 거는 보면은 참 입지는 좋았어요.
맞아요.
근데 대부분 그 주변이 다 노후화된 시설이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먼저 리모델링을 하고선 선점을 하면은 더군다나 외국인도 이제 점점 많이 유입되는 곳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분들이 그거를 보고선 여기 접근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리모델링을 조금 공격적으로 했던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음, 맞아요. 음,
지점장님, 기존에 숙박업 경험이 없으셨던 매수자분들을 볼 때 은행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는 뭐가 있나요?
네. 네. 아. 우선 어쨌든 운영 능력은 저희가 검증할 수가 없잖아요. 이거는 지금 매도 물건의 매출도 없었고 이분의 운영 능력도 검증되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은 제가 볼 수 있는 거는 기타 현금 흐름밖에 없어요.
네.
근데 이분 어쨌든 간에 임대소득으로 발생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고요.
음, 네네.
그리고 남편분이 공무원이셨어요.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금액은 충분히 소화하지 않을까라는 부분에 있어서 이건 사실상 숙박 그런 건물보다는 약간 이분들의 기타 현금 흐름을 보고선 예, 중점적으로 예, 심의를 했던 건인 것 같아요.
음, 음. 대부분 요즘 매매 추세가 완성형 물건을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연로하시고 많이 낙후된 모텔을 사는 게 요즘 추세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럴 때는 사실 뭐 현재의 매출이 거의 사업성은 보기 힘들 뿐더러 그 사업성이 받쳐준다 한들 또 차주의 능력이 플러스 요인으로 좀 그렇게 적용을 하지 않았나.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영화동에서 다른 물건도 제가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은 식당을 하셨는데 식당 운영을 이제 안 하시고 전업적으로 숙박시설을 하겠다라고 하신 거예요.
네.
제가 여쭤봤는데 운영 경험이 없대요.
음,
근데 사실상 그런 부분은 저희가 되게 리스크하단 말이에요.
네.
리스크를 떠안고 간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분은 사실상 저희가 지원할 수 없고, 제가 알기로는 대출을 찾기 어려웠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만약에 제가 생각하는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운영 능력이 없고 담보물건에 대한 자, 그런 검증 자체가 없다라고 하면은 우선적으로 그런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게 예, 우선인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간혹 상담을 받다 보면은 뭐 신용등급 일 등급이에요 이러지만 사실 그런 대답보다는 어떻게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 좀 풀어서 얘기를 해주신다면 그게 제가 봤을 때 백 점 중에 백 점이지 않을까.
예. 그렇죠. 아, 그럼요. 음. 예, 맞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숙박시설을 리모델링 한다라고 하면은 삼, 사 개월 동안 이제 운영을 못 하시는 그, 그 공간이 빈단 말이에요.
그렇죠. 맞아요.
그럼 그 기간 동안에 어떤 걸로 이자를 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시는 게 저는 그게 맞다라고 봅니다.
네. 음.
오늘 핵심 내용 한번 정리 한번 부탁드릴게요.
사실은 그래요. 이 매체를 통해서 여러 그런 부동산 투자에 대한 유혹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저는 이게 무경험자들이 무턱대고 큰 거를 하는 것보다는 처음에는 소소하게 한번 운영을 해보시다가 어, 현금 흐름이 나오네.
네.
그리고 어느 정도 그런 간접 경험을 통해서 그런 현금 흐름을 좀 쌓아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와 같이 무경험자더라도 단순히 입지가 좋고 물건이 좋다 이게 아니라 그게 없어도 내가 받쳐주는 현금 흐름이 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은행권에서도 그런 자금을 지원해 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도 이제 가장 강조드릴 수 있는 거는 이 대출 설계를 하실 때 이 사업을 어떻게 꾸려 나갈지, 이자 감당을 어떻게 해, 해야 될지 본인 자산의 계획에 맞춰서 그런 부분을 좀 고민을 하시고, 또 궁금하신 점이나 뭐 이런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또 이 링크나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답변을 다 해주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 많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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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